역시 치맥이 맛있다니까. 봉식이가 자고 있는 바람에 아주 편안하게 맛있게 먹었네. 에? 바닥에 맥주 흘린 거 좀 닦아야겠다. 아, 아.
아, 잘 잤다. 근데 어디서 이렇게 치킨 냄새가 나냐?
아이, 봉식이 일어났어?
너 혹시 나 잘 때 혼자 치킨 먹었냐?
아, 배불러. 치킨 너무 많이 먹었나?
나 좀 깨우지 그걸 혼자 먹냐?
봉식아, 넌 배고프지? 저기 사료 부어놨으니까 가서 얼른 먹어.
계열받네. 어? 음료수 흘린 건가? 저거라도 먹어야겠다.
응? 야, 야, 그거 먹으면 안 돼!
응? 아, 이거 맛이 왜 이래?
봉식이가 그거 맥주인데 먹으면 어떡해!
술이었어? 어쩐지 맛이 개구리더라.
아, 괜찮나?
야야, 걱정하지 마. 남자가 맥주 조금 먹었다고 뭐. 야옹, 야옹.
쟤 왜 자꾸 야옹거리지? 취했나?
야, 맥주 한 모금 바닥에 덧뿌려봐.
병원을 데려가야 되나?
우리 병원으로 이 차 가는 거야? 가자! 내가 쏠게! 아, 난 돈이 없지. 네가 싸라.
봉식아, 너 왜 자꾸 짖는 거야?
아니면 노래방 갈까? 나 비티에스 노래 부를래. 개땀 눈물.
아, 미치겠네.
응? 아침인가?
봉식이 괜찮나?
아, 어제 술 먹고 필름 끊겼나 보네.
봉식아, 너 괜찮아?
야, 가서 해장 개껌 하나 가져와라.